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평생 열심히 살았는데 왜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할까? 저도 주변에 많은 어르신들을 뵙다 보면 돈도 있고 건강도 괜찮으신데 정작 행복하지 못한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정작 아껴야 할 것들을 아끼지 못하고 아끼지 말아야 할 것들만 붙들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평생 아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쌀 한 톨도 아껴야 하고 전기 한 등도 아껴야 하고 돈 한 푼도 함부로 쓰면 안 된다고 배웠죠. 그렇게 아끼고 또 아끼며 살아왔는데 정작 우리 마음은 왜 이렇게 무겁고 불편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것들을 아껴왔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만 아끼느라 정작 우리 마음과 시간, 그리고 관계라는 보이지 않는 보물들을 함부로 낭비해왔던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70대 어르신이라면 반드시 아껴야 할 5가지 보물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만 제대로 아끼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정말 달라질 겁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하루하루가 감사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올해 73세 되신 정순이 할머니입니다. 할머니는 평생 아껴야 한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셨습니다. 돈도 아끼고 음식도 아끼고 옷도 아껴 입으셨죠. 냉장고에 반찬이 상해도 아까워서 드시고 10년 넘은 옷도 아직 멀쩡한데 라며 계속 입으셨습니다. 외식은 물론이고 여행 한번 제대로 가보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끼지 말아야 할 걸 아끼셨습니다. 자식들에 대한 걱정, 남들의 시선에 대한 신경, 과거의 후회와 미움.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꽉꽉 담아두고 아끼신 거예요. 버리지 못하고 계속 품고 계셨던 겁니다. 어느 날 손녀가 할머니께 이렇게 물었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뭐가 제일 행복하세요?
할머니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대답을 못 하셨대요. 그 순간 할머니는 깨달으셨답니다. 아, 나는 평생 잘못된 것들을 아끼며 살았구나 라고요. 할머니는 그날 밤 잠을 못 이루셨답니다. 손녀의 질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내가 진짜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였지? 곰곰이 생각해보니 남들 눈치 안 보고 친구들과 웃으며 수다 떨던 그 짧은 순간들, 아무 걱정 없이 손주들과 놀던 그 시간들이 떠올랐답니다. 할머니는 결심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중요한 것들만 아끼며 살자. 돈이나 물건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아끼자. 진짜 행복한 노년은 무엇을 더 가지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과감히 버리고 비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그 지혜를 전해드릴 겁니다. 자, 그럼 70대부터 반드시 아껴야 할 5가지가 무엇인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남의 시선을 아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녀에 대한 잔소리와 간섭을 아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과거의 미움과 후회를 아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무의미한 관계에 쓰는 에너지를 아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걱정과 불안에 쓰는 시간을 아끼는 것입니다. 이 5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지금보다 훨씬 더 평화롭고 행복해질 겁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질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지혜, 남의 시선 아끼기. 72세 되신 김미자 할머니는 평생 남의 눈치를 보며 사셨습니다. 옷을 사도 이게 나이에 맞나, 취미를 가지려 해도 사람들이 유난스럽다고 하지 않을까, 심지어 웃을 때도 너무 크게 웃으면 품이 없어 보이나 걱정하셨죠. 친구들과 여행을 가고 싶어도 나이 들어서 무슨 여행이냐는 소리가 들릴까봐 포기하셨고, 배우고 싶은 악기가 있어도 이제 와서 무슨 배움이냐는 말이 무서워 시도조차 하지 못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같은 경로당에 다니시는 분이 환하게 웃으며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오셨답니다. 미자 할머니가 나이도 있는데 그런 색은 하려다가 문득 멈추셨대요. 그분의 얼굴이 너무나 행복해 보였거든요. 주름진 얼굴이지만 생기가 넘치고 걸음걸이에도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깨달으셨습니다. 아, 저분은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으니까 저렇게 행복한 거구나. 나는 평생 남의 시선에 갇혀 살았구나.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70대는 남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할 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렇게 신경 쓰는 남들은 사실 우리에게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각자 자기 인생 사는데도 바쁜데 누가 무슨 옷을 입었는지, 무슨 취미를 가졌는지 그렇게 신경 쓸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혼자서 남의 시선을 걱정하며 스스로를 가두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평생 누군가의 딸로, 누군가의 아내로, 누군가의 어머니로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으로 살 자격이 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는 나를 위해 산다. 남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다. 단 한 문장이지만 이 다짐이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매일 반복하다 보면 진짜 그렇게 믿게 됩니다. 두 번째, 하고 싶었지만 남의 시선 때문에 못했던 일 하나를 오늘 당장 해보세요. 입고 싶었던 밝은 색 옷을 입거나 배우고 싶었던 춤을 배우거나 가고 싶었던 곳에 가보는 겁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성공이 큰 용기를 만듭니다. 세 번째, 남의 칭찬에도 남의 비난에도 흔들리지 마세요. 칭찬에 기뻐하면 비난에도 상처받습니다. 둘 다 적당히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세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라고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남의 시선을 아끼면 비로소 내 인생의 진짜 주인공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두 번째 지혜, 잔소리와 간섭 아끼기. 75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은퇴 후에도 자식들 걱정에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돈 관리를 못하니? 애들 교육은 제대로 시키고 있는 거야? 그렇게 살면 나중에 후회한다. 매일같이 전화로 잔소리를 하셨죠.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진심 어린 조언이었습니다. 평생 살아온 경험에서 우러나온 자식이 실수하지 않기를 바라는 부모 마음이었죠. 하지만 자식들은 그 진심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아들이 차갑게 말했답니다.
아버지, 저도 이제 50살입니다. 제 인생은 제가 책임질게요. 제발 간섭 좀 그만하세요. 그 한마디에 할아버지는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사랑해서 한 말인데 자식은 그걸 간섭으로만 받아들이고 있었던 겁니다. 할아버지는 그날 밤 많은 생각을 하셨답니다. 내가 정말 자식을 위해서 한 말일까? 아니면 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한 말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사실 할아버지 자신이 불안했던 겁니다. 자식이 잘못될까봐, 자식이 고생할까봐 두려웠던 거죠. 할아버지는 그날부터 침묵의 지혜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목까지 올라와도 꾹 참고 한 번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조언을 구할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놀랍게도 몇 달 뒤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 아버지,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보고 싶네요. 그리고 아버지, 제가 요즘 고민이 있는데 조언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말했답니다. 할아버지가 간섭을 멈추니 오히려 아들이 먼저 다가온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명확합니다. 잔소리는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침묵은 관계를 가까워지게 합니다. 자식들은 이미 다 컸습니다. 그들도 이제 인생의 경험이 쌓였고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충고가 아무리 진심이어도 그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으면 그건 그냥 잔소리일 뿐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은 스스로 부딪히고 실수하면서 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미리 알려주고 막아주면 자식은 영원히 성장하지 못합니다. 때로는 실수할 기회를 주는 것도 사랑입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까요? 첫째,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딱 한 번만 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자식이 스스로 깨닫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림도 사랑의 한 방법입니다. 내가 한 번 말했으니 이제는 내가 생각해봐 라고 믿고 맡기는 거죠. 둘째, 말하기 전에 먼저 물어보세요. 내 조언을 듣고 싶니? 자식이 원할 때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잔소리가 아니라 진짜 조언이 됩니다. 자식이 네, 아버지 생각은 어떠세요? 라고 물을 때 하는 말은 천 마디 잔소리보다 강력합니다. 셋째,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세요. 설령 그 선택이 실수처럼 보여도 그것도 그들의 인생 공부입니다.
우리도 실수하며 배웠잖아요. 자식도 그럴 권리가 있습니다. 잔소리를 아끼면 자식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부모로서의 진짜 존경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 지혜, 미움과 후회 아끼기. 78세 이영자 할머니는 30년 전 일을 아직도 잊지 못하셨습니다. 형제간 재산 분할 문제로 다툰 일, 남편이 돌아가시기 전 제대로 간호하지 못한 후회, 친구에게 배신당했다고 느낀 기억. 이런 것들이 할머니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습니다. 밤마다 할머니는 그 일들을 되새기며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그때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낮에도 문득문득 그 기억들이 떠올라 기분이 가라앉았습니다. 할머니는 그 사람들을 만날 일도 없는데 혼자서 계속 미워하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마 할머니를 까맣게 잊고 잘 살고 있을 텐데 할머니만 혼자서 괴로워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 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려 병을 키웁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깨달으셨습니다. 내가 미움과 후회를 붙들고 있는 동안 내 몸이 망가지고 있었구나. 나는 나 자신을 벌하고 있었던 거야. 할머니는 그날부터 용서 일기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밤, 오늘 나는 형제를 용서한다. 오늘 나는 그 친구를 용서한다. 오늘 나는 그때의 나를 용서한다고 적으셨죠. 처음엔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쓰는 것 같았고 여전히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썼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6개월쯤 지나니 정말로 마음이 가벼워지셨답니다. 그 사람들을 생각해도 예전처럼 화가 나지 않았고 과거를 떠올려도 담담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핵심입니다. 미움과 후회는 우리 자신만 아프게 할 뿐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바뀌지 않고 아무리 미워해도 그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만 계속 아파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너무 억울한 일 아닙니까? 더 중요한 것은 미움과 후회는 현재의 행복을 갉아먹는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묶여 있으면 현재를 즐길 수 없습니다. 70대의 귀한 시간을 이미 지나간 일에 낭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까요? 첫째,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임을 기억하세요. 용서한다고 해서 상대의 잘못을 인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해 놓아주는 겁니다. 나는 이제 이 짐을 내려놓기로 결정한다 고 선언하는 거죠. 둘째, 후회되는 일이 떠오를 때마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때의 나는 최선을 다했다. 나는 충분히 잘했다. 그때는 그것밖에 할 수 없었다. 스스로를 용서하는 연습을 하세요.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사람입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미움과 후회 대신 감사한 일을 찾아 적다 보면 마음의 초점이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뀝니다. 오늘 감사한 일 3가지만 매일 적어보세요. 미움과 후회를 아끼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네 번째 지혜, 무의미한 관계에 쓰는 에너지 아끼기. 70세 최은희 할머니는 경로당, 동창회, 친목회 등 수많은 모임에 빠짐없이 참석하셨습니다. 안 가면 사람들이 뭐라 할까봐, 관계를 유지해야 나중에 도움이 될까봐 이런 생각 때문이었죠. 그런데 모임에 갈 때마다 할머니는 피곤하셨습니다. 별로 친하지도 않은 사람들과 억지 웃음을 짓고 남의 자랑 듣느라 마음이 불편하고 가끔은 험담에 끼어야 하는 것도 괴로웠습니다. 집에 오면 녹초가 되셨습니다. 게다가 정작 할머니가 힘들 때 도와준 사람은 그 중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아플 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마음이 힘들 때, 그 많은 사람들 중 진심으로 걱정하고 찾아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결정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하고만 만나자. 의무감으로 만나는 관계는 정리하자. 모임을 절반으로 줄이고 진짜 마음이 통하는 친구 셋과 깊은 관계를 맺기 시작하셨죠. 놀랍게도 할머니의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습니다. 시간도 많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진짜 친구들과의 관계는 더 깊어졌습니다.
이제 할머니는 그 세 친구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십니다. 서로의 고민을 들어주고 웃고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알아야 할 진실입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이 중요합니다. 100명의 아는 사람보다 3명의 진짜 친구가 훨씬 낫습니다. 우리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70대가 되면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감정적인 에너지도 제한적입니다. 그 귀한 에너지를 의미 없는 관계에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관계도 단순화가 필요합니다. 집을 정리하듯 관계도 정리해야 합니다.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끊기 미안하다는 이유만으로 유지하는 관계는 짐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까요? 첫째, 만나고 나서 기분이 나빠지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세요. 만나야 하니까 라는 의무감으로 만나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는 겁니다. 만나고 나서 기운이 빠지고 우울해진다면 그 관계는 당신에게 해롭습니다. 둘째, 진짜 소중한 사람 3명을 정하세요. 그 사람들에게 시간과 마음을 집중하는 겁니다. 깊은 관계 몇 개가 얕은 관계 100개보다 낫습니다. 그 세 사람과 정말 깊은 우정을 나누세요. 셋째, 거절하는 법을 배우세요. 나는 요즘 건강 때문에 모임을 줄이고 있어요. 요즘은 조용히 지내고 싶어서요 라고 정중하게 거절하면 됩니다. 거절이 미안한 게 아닙니다. 내 시간과 에너지를 지키는 거니까요. 무의미한 관계를 아끼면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은 유대를 맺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혜, 걱정과 불안에 쓰는 시간 아끼기. 74세 정만수 할아버지는 항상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내일 날씨가 안 좋으면 어쩌지? 자식들이 나중에 나를 돌봐줄까? 돈이 부족하면 어떡하지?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하지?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미리 걱정하느라 오늘 하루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걱정이 시작됐습니다. 하루 종일 머릿속은 온갖 걱정으로 가득 찼고 밤에는 불안해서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할아버지의 얼굴에는 늘 걱정 가득한 표정이 가득했고 주변 사람들도 할아버지는 왜 그렇게 걱정이 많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어느 날 손자가 할아버지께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지금까지 걱정했던 일 중에 실제로 일어난 게 얼마나 돼요? 할아버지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 걱정의 90% 이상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던 겁니다. 걱정했던 대부분의 일들은 그냥 머릿속 상상이었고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았거나 생각보다 훨씬 가볍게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는 깨달으셨습니다. 나는 일어나지도 않을 일 때문에 소중한 오늘을 낭비하고 있었구나. 나는 걱정 때문에 진짜 인생을 살지 못하고 있었구나. 할아버지는 그날부터 오늘만 생각하자는 원칙을 세우셨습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의 나에게 맡기고 오늘은 오늘에 집중하기로 하신 거죠. 산책할 때는 산책에만 집중하고 식사할 때는 음식 맛에만 집중하고 손주와 놀 때는 그 순간에만 집중하셨습니다. 놀랍게도 걱정을 내려놓으니 오늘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아침 햇살이 이렇게 따뜻한지, 밥이 이렇게 맛있는지, 손주 웃음소리가 이렇게 예쁜지 처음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것이 행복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확실한 것은 딱 하나뿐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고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느라 확실한 현재를 낭비하는 건 정말 아까운 일입니다. 더군다나 걱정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걱정한다고 미래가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걱정 때문에 현재의 행복을 놓치고 건강까지 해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실천할까요? 첫째, 걱정이 떠오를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걱정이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인가? 아니라면 나중에 생각하자라고 미뤄두세요. 대부분의 걱정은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둘째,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찾아보세요. 걱정은 부정적인 것에 집중하게 만들지만 감사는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감사하다. 밥이 맛있어서 감사하다. 몸이 아프지 않아서 감사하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연습을 하세요. 셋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세요. 차 한 잔을 마실 때도 그 향과 맛에만 집중해 보세요. 산책할 때도 바람의 느낌, 나무잎 소리, 새 소리에만 귀 기울여 보세요. 이게 바로 명상이고 현재를 사는 방법입니다. 걱정을 아끼면 오늘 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지고 매일매일이 감사로 가득 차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5가지 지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남의 시선을 아끼고, 잔소리를 아끼고, 미움과 후회를 아끼고, 무의미한 관계를 아끼고, 걱정을 아끼는 것. 이 5가지만 제대로 실천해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사실 이 모든 지혜는 하나로 귀결됩니다. 바로 내려놓음입니다. 우리를 무겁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가볍고 자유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70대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더 이상 누구를 위해 살 필요가 없는 오롯이 나를 위해 살 수 있는 자유의 시간입니다. 이 귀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사회를 위해 평생을 헌신하셨습니다. 이제는 짐을 내려놓고 가볍게 행복하게 사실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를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매일이 평화와 감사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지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이 메시지가 필요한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무엇을 아끼며 사시나요? 어떤 것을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함께 성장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년을 위한 지혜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